모든 존재는 자신의 경험과 주관으로 인지된 세계 안에서 살아간다. 우리는 그것을 움벨트라고 부른다. 나의 세계를 살아간다는 자각과 그것을 전제로 다른 움벨트를 이해하려는 노력, 그리고 그 과정에서 이루어지는 세계의 확장을 통해 세상은 조금 더 다채로워지고 따뜻해질 수 있다고 그들은 믿는다. 안녕하세요, 최시은입니다. 오늘 소개할 엔에프티 작가 Studio YOG는 애니메이션 아티스트 듀오입니다. 움벨트의 확장을 주제로 애니메이션, 미디어 아트, 뮤직비디오와 브이알 등 다방면에서 작품 활동을 해왔습니다. 그들의 작품을 표현하는 움벨트라는 키워드 때문인지 Studio YOG의 작품엔 사람의 체온과 숨소리가 전해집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작품, 도시 속에 감춰진 사람 이야기, Human Pixel City입니다. 여러분은 서울이라는 단어를 생각하면 무엇이 가장 먼저 떠오르시나요? 음, 높은 빌딩 숲, 이글거리는 아스팔트, 또 도로 위를 빼곡히 채운 자동차와 시커먼 매연. 아, 가만히 떠올리고 있자면 왠지 모르게 소음 소리만이 귓가를 채우는 듯합니다. 요그 역시 이런 서울의 이미지를 떠올리며 거리에 캠코더를 들고 나가 한 달간 서울의 다양한 모습을 담아봤다고 하는데요. 영상에 찍힌 도시의 진짜 모습, 예상과는 많이 달랐다고 합니다. 그 안을 가득 채운 수많은 장면은 각기 다른 사람들의 표정과 움직임이었습니다. 이천십일 년 제작됐던 단편 애니메이션 시티의 세계관이 확장돼 완성된 이 작품. 도시를 바라보는 새로운 관점을 제시합니다. 사람과 도시의 유기적인 관계를 마치 하나로 이루어진 픽셀 아트로 표현했는데요. 그들은 자칫 평범할 수 있는 드로잉 애니메이션에 높이 쌓인 벽을 허물어 있는 그대로의 휴먼 픽셀을 완성시켰습니다. 이 작품을 감상하는 동안 우리는 뭔가에 홀리듯 그들의 움벨트 속에 들어가게 됩니다. 이 작품이 더 의미 있는 이유는 글로벌 플랫폼인 파운데이션을 통해 먼저 주목받았다는 점입니다. 아직 엔에프티 시장이 활성화되지도 않은 상황에 이 자신들의 작품을 엔에프티로 출품하는 신진 작가들의 도전도 주목할 만한 점인데, 이 작품을 낙찰받은 인물이 무려 맥 부셰라는 아티스트였다는 사실, 엄청난 화제였죠.
Studio YOG에게는 새로운 도전에 대한 가능성을 발견하고 더욱 적극적인 행보를 취할 수 있는 계기가 됐습니다. 이번 WEMIX NFT Auction에 참여한 이유 역시 한국의 엔에프티 시장에서도 자신들과 같은 신진 아티스트들의 도전을 응원하는 마음에서였습니다. 우리가 보지 못하는 세상 속에는 얼마나 많은 예술가들이 현실이라는 벽에 가려져 있을까요? Human Pixel City와 같이 엔에프티를 통해 그 벽을 낮추고 껍데기를 벗겨내면 더 많은 아티스트와 사람들의 움직임이 보일 것입니다. 칠월 이십육일 월요일 오후 세 시 Studio YOG의 작품을 만나보세요. 지금까지 최시은이었습니다.